하고 싶어? 근데 너무 짧잖아. 서준이가 너무 통통해서 안 돼. 짜증나? 너가 살을 빼, 서준아, 그러면. 자, 또 해보자. 민준아. 자, 여기 잡아보자. 자, 이렇게, 이렇게 잡고 앞으로. 그렇지. 아, 잘했어. 또, 또. 이거 조금 여기. 자, 앞으로 오세요. 그렇지. <laughs> 너무 잘하지?
나 못 봤어.
뭐 보셨어요? 보세요.
아, 몇 번 걔가 골라오는 거네.
보세요. 자, 앞으로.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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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유인이 사라져가지고. <laughs> 자, 또 다시.
양발이 미끄러워서 그런가?
그렇지. 아우, 잘해. 민준아, 우리 민준이 몇 킬로가 됐는지 엄마가 너무 궁금한데요. 58.4, 9.6.
점프, 점프.
지금부터 6.25 전쟁에 참여하시어 화랑 무공훈장을 수훈하신 고 김영선 선생님에 대한 조문회를 올리겠습니다.
할아버지 발인 날이었고 민준이 200일이에요. 원래 예약해둔 식당이 있었는데 외식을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취소를 했고 집에서 아가들이랑 방스랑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laughs> 우리 민준이 첫니 났지? 아, 해보세요. 아. <laughs> 아, 아. <laughs> 엄마?
넌 누구니?
아이고, 카메라한테 오고 싶어가지고.
얘 봐, 얘. 네 친구지, 네 친구. 네 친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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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축하해. 서준이가 태어나서 많이 고생하고 힘들었겠지만 그래도 잘 극복하고 아주 건강하게 커줘서 엄마 아빠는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친구들한테 양보하고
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 앞으로도 동생 민준이랑 엄마랑 아빠랑 할아버지 할머니들이랑 서준아.
사랑해.
서준아 안녕 해야지. 서준이도. 서준아.
이게 뭐야?
예쁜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해요는 저기 예쁜 우리 엄마 저거 누가 선생님이 해주셨어? 어? 로렌 선생님이?
이거 누구야? 우리 이거 뜯어볼까? 우리 생일 선물 뜯어볼까?
친구가 선물해줬대. 빨리 뜯어봐봐.
서준이 건데 이거 서준이 거야.
보자. 안에 뭐 들었나 궁금하다.
서준이 거야. 뜯어볼까?
뜯어.
서준아 생일 축하해. 지아가. 서준아 이거 뭐야? 우와. 코끼리. 열어? 열어?
가짜 선물이야?
어, 알았어. 아빠 빼준대. 우와, 서준아 이거 봐.
누나, 플레이모빌 제일 좋은 거다.
서준아. 와, 엉덩이 수건이랑 양말 완전 필요했던 거다. 양말. 서준아 고맙습니다. 빨리 해, 인사해.
전혀 예상 못했지? 앞을 보게 해줘야지. 아, 그게 앞인가?
이게 앞이야. 우리 프로포즈 때부터 함께하는 어서드 케이크.
어떻는지 어떻게 알아?
민준이랑만 사진을 찍고 케이크를 잘라서 드려야겠다.
민주.
민준아, 랄라이몽 볼까?
나나나나나나나.
덕분에 잘 먹을게.
너무 맛있어. 생일 축하해.
응?
생일 축하해.
뭐지? 다정한 멘트는?
맛있지?
너무 맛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코코 현서의
생일 축하합니다.
화음 좀 넣어봤어.
누가 넣었냐?
예뻐요.
예뻐.
머리 많이 자랐어요.
많이 자랐어요.
9시에 올라가.
오늘
나 진짜 필요했는데. Body wash 아니야?
맞아.
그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야.
나 body wash 없어가지고 비누로 씻거든.
그래? 비건이네 거의? 아니 지민이랑 계속 고민을 했어.
맞아.
뭐를 사줄까. 그래서 지민이랑 또 약간 또 약간
너무 좋아.
너무 센스 있는 선물들이다 이거.
약간
이거는 진짜 돈으로 살 수 없는.
돈 그 자체인데.
오라버니 고급 유머를.
그렇지. 오이구 잘한다. 그렇지.
디저트는 트러플 준비드렸고요. 반짠의 조합인데 밑에는 이제
오그.
넘어갈 뻔했어. 뒤로 넘어갈 뻔했어.
어이구. 민진아. 아, 그렇게 잘 앉아있어 이제?
엄청 길게 앉아.
오구, 오구. 꼿꼿이 앉아있어. 너무 잘 앉아있어.
그러니까 오늘 너무 잘 앉아있네.
민준아, 엄마가 신기해.
확실히 애들은 이거 개월수를 참 무시 못해. 하루하루 다른 거고.
아이고, 넘어간다. 우리 서준이, 민준이 하버드 가기를 바라면서.
하버드 가라고?
엄마 빨리 와?
양말 신어, 양말.
야, 양말 왜 벗었어?
빨리 와. 이리 와.
민준이 빠이빠이.
이리 와.
엄마 로아 보러 가야지.
어.
로아 보러 가야지.
앉아.
뭐, 다? 뭐? 아, 너도 같이 갈 거야?
지금 얘기했잖아. 먹는다고.
아, 너.
아, 뭐 마.
나.
이제는 말을 못하겠어.
그리고
<laughs>
그리고
저희는 지금 우리 어디 왔는지 얘기해 주세요.
옛날에 결혼식 준비할 때 추억이 떠오른다. 엘리자베스럭스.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 지금 왔는데 아무도 안 계신. 아, 네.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
예뻐?
어.
그리고 얘는 살짝 루즈하게 입으시고 살짝 의자 위에 걸터앉아서 이렇게 찍으셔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런 halter neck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오픈할게요.
어머.
어떠세요?
오, 옛날에 이거 결혼식 2부 때
그러니까 비슷한 거. 그러니까 내가 결혼식 근데 그거 아니래.
예뻐.
괜찮아? 이게 나 아까 아니면 어두운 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그럼 이거랑 노란색이랑 할까?
애프터 입은 거잖아요. 저 방금 거.
그니까 아니 똑같은 거 맞아요?
어, 맞아요. 나 그래서 왜 이걸 또 입나 했어.
뭐 똑같은 거래. 2부 때 입은 거. 그러니까 제가 근데 아까 아니라고 하셨는데.
음. 리본이 그때 안 달려 있었어요, 혹시?
딴 거 기억이 안 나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초반에는 리본이 없었던 게 있었다가 중간에 리본으로 바뀌었거든요.
비슷해가지고. 어.
그래서 나 그래서 왜 또 비슷한 걸 너무 느낌이 비슷한, 빨리 입어.
아.
괜찮은데?
그치. 그냥 이거랑 아까 그 노랑이랑.
느낌도 완전히 다르신 거죠.
엄청나게 화려한데? 엄청나게 화려한데?
그럼 두 분 애기까지 해서 가족사진.
4명, 네.
와, 애기들.
애기들 2명이랑. 괜찮아요. 좋아요.
예쁘죠?
네네네. 이거랑 노랑이랑.
임팩트 있게. 난 top 하나 입었으면 좋겠어서.
네.
그,
이따 선생님 드리려고 이거 샀어요. 도넛이랑 푸딩.
어?
진짜 맛있어.
진짜? 색깔부터가 되게 맛있어 보이네.
음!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민준아, 엄마랑 실갱이 하지 마.
줄게.
엄마가 준대. 민준아, 실갱이 하지 마.
아그 예뻐. 케이크가 그렇게 맛있어? 하나. 아빠 잘 자 해줘.
다다 다다.
<laughs> 부른 다음에.
부부부부부부부.
서준아, 차차 잘 자.
다다.
<laughs> 잘 자.
다다.
잘했어. 선생님 박수 주세요.
차차 점프, 차차 점프, 차차 점프, 점프 점프. 야!
서준아, 너무 뭐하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서준아, 민준이 점프
민준이 점프 시켜줘, 서준아.
<laughs>
아, 그 위에, 그렇지, 그렇지, 그거.
그렇지, 그거 눌러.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짜잔. 대박. 너무 고급스럽다.
아까워서 못 쓰겠다. 나도 그 힙 클렌저밖에 없는데.
아니야, 손세정제 하나 있어.
진짜 없어.
내기 할래?
아, foaming hand wash. Foaming hand wash.
우와. 여러분, 제가 카메라 고프로를 바꿨어요. 오늘 외출을 합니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 거기 엄마 아빠 있어? 배경화면에?
엄마 아빠,
<laughs> 엄마 아빠 있어?
엄마 아빠.
<laughs>
너무 예쁘다, 진짜.
귀가 다. 원래 나이 들면 자기 듣고 싶은 대로 듣어.
전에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네.
네네. 저희가 아랫단부터 윗단으로 올라갈수록
응?
오늘 친구를 만나러 나가요. 서준이를 내려주고 바로 지하철을 타고 갈 겁니다. 지하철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떨려요. <laughs> 어느덧 인준이가 거의 7개월이 됐어요. 그리고 요즘 이제 이유식을 너무 잘 먹어서 <laughs> 한 번에 200g씩 하루 두 번을 먹어요. 400g이나 먹고 있어요. 이유식 아직까지 제가 만들고 있고 앞으로도 쭉 만들 것 같아요. 이유식 만드는 거는 저한테 그렇게 막 어렵게 느껴지진 않아요. 어차피 전 첫째 때문에 밥을 해야 되니까 그냥 그 재료들에서 조금 떼서 베이비무브에 넣기만 하면 돼가지고 그렇고, 요즘 이제 인준이가 이가 나는, 윗니가 나는지 아랫니는 200일, 아 198일에 났고 윗니가 요즘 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새벽에 되게 자주 깨고 힘들어 하더라고요. 덩달아 저도 새벽에 자주 깨는 중입니다. <laughs> 이가 나느라 얼마나 아프겠어요. 짠해요. 그래서 오늘 꽤 춥다고 합니다. 꼭 청바지 입었어요. 청바지 입고 목도리까지 하고 무장을 하고 나갈 겁니다. 나갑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예, 저기.
신경세요?
네. 내 거 아니지? 아, 야. New 카메라로 찍는 첫 번째 친구라고.
영광이에요.
이쪽에 앞에도 있고,
원래 한쪽만 있는 거죠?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
저의 유일한 언니 근데 진짜 제가 친구 중에 제일 마른 것 같아요. 살 제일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아, 진짜.
우리 지난달에 봤을 때보다 더 많이 훨씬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언니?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돌아버릴 것 같아.
진짜 좀
대구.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쌈장처럼 나오는 거구나. 이거 뭐야? 아, name 스티커. 고마워. <laughs>
이거 요즘 많이 쓰더라고요, 어린이집 가서. 근데 너무 건강만 챙긴 것 같아서 그냥
뒤로, 뒤로, 뒤로 와. 뒤로 왔다가 출발이야.
엄마.
아, 진짜 웃겨.
또또.
또 할 거야? 둘, 셋 하면 출발하는 거야. 일로 와. 자, 하나.
아, 뒤로 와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해.
뒤로 와야지. 하나, 하나, 둘, 셋, 출발!
둘, 셋, 출발!
사진 1등! 지금 민준이 영유아 검진을 하러 갈 겁니다. 4개월에서 6개월 검진을 오늘 꼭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요리 수업을 하다가 다 못하고 중간에 왔어요. 병원 예약 시간이 딱 이때밖에 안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나갈 겁니다.
아이고 바빠라. 아이고 바빠라. 아이고 바빠라. 자, 민준이 아구 이 허벅지 봐봐. 허벅지 어떡할 거야? 응? 저기 저기 슉슉슉 슉. 나가자.
민준아, 똑바로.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여기 안아주세요.
네. 10.2kg예요?
네. 형아랑 똑같이 생겼어. 형아랑 붕어빵이네.
민준아, 우리 민준이 뽀로로 그만 봐. 뽀로로 그만 봐. 그만 봐. 만지고 싶어. 아, 만지고 싶어. 아구, 아구, 아구. 민준아, 아, 예뻐. 까꿍. 아구 만질 거야. 아구 만질 거야. 만질 거야. 만질 거야.
엄마 어떻게 했다고?
엄마 어떻게 했어? 엄마 어떻게 했어? 엄마가 어떻게 했다고?
오늘 남편이랑 우리 아이 언어 발달 교육 관련된 강의를 들으러 가요. 11시 수업인데 조금 일찍 가서 백화점 좀 구경하다가 수업 들으려고요. 광수는 굳이 굳이 커피를 하나 샀고요.
좀 여의도 갈 거니까.
때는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도 있으셔서 조금 저도 그런 부분들이 좀 답답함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를 좀 출산하기 이전에는 무조건 10분 이상 이제 아이랑 놀아주시는 것을 좀 가정 과제로 드렸.
음.
오빠 강의가 어땠어? 기대만큼 좋았어?
나 무난했어.
근데 이미 우리가 다 너무 잘하고 있는 것들이라서 나는.
또 한번 확인하는 것도 괜찮지. 우리가 잘하고 있는지, 우리가 트랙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맞아. 아니, 나는 민준이가 좀 조용해서 걱정이야. 민준이는, 서준이는 막 엄청 소리 지르고 막 그랬는데, 민준이는 좀 엄청 미안해, 민준이한테. 내가 서준이한테만큼?
뭐 그건 성격이야. 어쩔 수 없어. 성격인데 뭐. 타고난 기질인데. 민준이 엄청 잘 웃고 잘 서 있잖아. 잘 앉아 있잖아.
맞아. 친구 선생님 거 사가지고 조금 일찍 데리러 왔습니다. 서준이 나갈까? 나갈 사람? 어? 빼? 답답해? 서준아 지금 우리 <laughs> 퇴근 시간 걸려가지고 어질어질하네. 피자랑 스파게티 먹을 거예요? 어, 피자랑 스파게티 먹을 사람?
나!
헉, 아빠는 먹는데 서준이는? 먹을 거야? 대답해야지.
네.
<laughs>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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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빠 빨리! 아차! <laughs> 좋아하는 거. 와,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2시간 20분 걸렸어. 2시간 20분.
정부의 진로백
아준이 신나나 봐. 처음 와가지고.
주문할게요.
위험해, 위험해. <laughs>
이게 있지 않아?
아, 달라요. 이거는 이제 수비드된 오징어 토핑으로 들어간 샐러드고요.
아, 튀김.
튀김은 이쪽에 따로 있습니다.
예, 예.
빵 줘? 고기는 시켜서 곧 나올 거야. 빵부터 먹고 있을래? 아, 고기 나올 때까지 기다릴래? 알았어. 이거 먹을 거야?
서준.
그래도 아빠 봐야지. <laughs> 내가 새우 먹었거든. 이거 새우 줘? 호호 불어. 호호 불어. <laughs> 이제 먹어봐. 앙 씹어서 먹을 거야. 앙. 안 뜨거워. 끼 먹어, 끼. 아.
고기 나오니까.
아.
그 앞에 화면에, 카메라에 자기 나오니까 신기한가 보다.
고기. 어, 그런 거. 포크로, 이 카메라인데 인사하고 막 뭐. 오빠, 서준이 브이로그 찍으면 재밌겠는데? <laughs> 바이.
뭘.
<laughs> 고기 먹을 거야?
네.
<laughs>
아니야, 고기 더 있어.
고기 더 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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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고기 더 줘? 아. <laughs> 오빠 얘 카메라를 아는 거야. 카메라를 알고 막 그 앞에서 막 애교를 부리는 거야.
왜? 아까 저기 이거 다리 먼저 갔잖아.
<laughs> 엄마 찾았어? 엄마 찾았어? 어. <laughs> 이거 까달라고? 이거 까줘? 아빠 까주세요.
Sorry, sorry.
얼른, 얼른. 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laughs> 너가 먹었어?
아니야, 입구 반대편이래.
어?
입구 반대편.
아. 네. 어, 들어가. 아빠 따라 들어가. <laughs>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저 타자 입에서 물이 나와.
<laughs> 아, 예뻐. 오빠 옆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예뻐.
아빠. 아빠.
가자. 어어어어. 위험해. 아야.
응.
오빠 원하던 곳이야? 아, 생각보다 되게 크다.
서준이 좋아하는 것 같아. 그치, 서준아?
아빠 어딨어?
서준 여기 와봐.
그래서 아빠 봐봐. 알았어. 아, 꼴꼴꼴. 만지지 말래, 이거.
만지면 안 된대. 만지면은 아저씨가 이다.
자기가 돼지라는 건가? 너랑 똑같아? 아. <laughs>
옹서준 돼지야?
어? 돼지가 근데 날개가 있는데? 돼지한테 날개가 있는데? 슈돌레. 쇼핑 잘했어요?
옹서준.
오서준, 아니야. 이거 하나 살게요. 서준 나와, 빨리.
어, 서준아. 오, 이거 봐.
간다. 안녕.
이거 먹어. 이거라도 먹을래?
근데 아까 저거 하나 뭉개줬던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지? 가, 그냥 가자. 안녕, 엄마 아빠 갈게.
딱 맛있는 거 해줄게. 딱 맛있는 거 사줄게, 서준아.
이거 민준이랑 같이 하면 돼, 서준아.
그랬어. 아니야, 같이 하면 돼. 서준이도 해도 돼. 서준아, 민준이랑 같이 놀까? 서러웠어. 아빠가 민준이만 하라고 하셔서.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아빠는 서준이를 더 사랑해. 알았지? 아까 표정 진짜 귀여웠어. 서준 울기 전에.